4장 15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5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답니다. 그 옛날에 이 찬바람이 휙 부는 그런 차가운 감옥 속에 노사도가 갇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빌립보 교회에서 사람을 보내가지고 이 사도 바울을 갖다가 지금 수종들게 했다는 것입니다. 에바브로 디도라고 하는 교인을 보내가지고 사도 바울을 이렇게 수종들게 했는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나 고마운 거예요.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누구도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데 이 빌립보 교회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를 갖다가 이렇게 돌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이 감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보낸 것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받음으로 나는 참으로 풍족해졌습니다. 이것은 받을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감사의 편지를 보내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얼마나 충성스러운 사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울을 수종 들려고 이제 로마 감옥에 이렇게 왔는데 얼마나 수종을 잘 드는지 완전히 사도 바울이 손가발이 돼가지고 수종을 들고 있는 것입니다. 참 충성스럽게 사도 바울을 돌보고 있는데 그러다가 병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자기가 병이 났다는 것을 알면 빌립보 교인들이 걱정할까 봐서 그것을 숨기고 있어요. 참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감옥 생활을 하고 수종을 들고 이렇게 있는데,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사람들의 마음을 갖다가 좀 배우자는 것입니다. 참 사도 바울과 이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의 마음을 갖다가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이 마음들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마음인데 그 마음을 우리가 좀 배우고 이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보자라고 하는 얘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한 세 가지가 나오는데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축복의 마음을 여러분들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축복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조금 구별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우리는 축복이라고 하는 말을 참 많이 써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께서는 알아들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축복이라고 하는 말의 정확한 분은 무슨 뜻이냐면 복을 빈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복을 빌어준다. 그러니까 축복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축복을 하는 것이고 그 축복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축복을 하는 것은 우리인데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 그 축복하는 마음을 우리가 본받아 가지고 우리도 다른 사람을 좀 축복해 보자는 것입니다. 복을 빌어주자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좀 가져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아침에 딱 일어나 가지고요. 아침에 딱 일어나 가지고 내 옆에 있는 그 아내를 축복하고 남편을 축복하고 내 자식들을 축복하고 우리 교회 교인들을 축복하고 그리고 모든 그 이웃들을 갖다 축복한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얼마나 행복해지는지 몰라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남을 갖다 축복할 때, 누구를 위해서 복을 빌 때 그 마음이 아름다워지는 것이고 그때만큼 행복해질 수가 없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자마자 다른 거 하지 말고 내 아내를 축복하고 내 남편을 축복하고 내 자식들을, 내 이웃을, 우리 교인들을 갖다가 한번 축복함으로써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루가 얼마나 아름답고 그 축복으로 인해서 내가 받는 복이 얼마나 큰가를 갖다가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하루를 갖다가 그 축복으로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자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축복을 했어요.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누구도 나를 갖다 돌보질 않는데, 누구도 나를 돌보질 않는데 이 빌립보 사람들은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가지고 나를 돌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에는 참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가 가득 차 있는데, 여러분들 세상에 감사하는 사람을 당할 사람이 없어요. 내가 무엇인가에 감사하면 나는 늘 기쁠 수가 있고 늘 행복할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더니 저절로 나도 모르는 가운데 축복을 아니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내가 너무나 감사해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감사를 끼치는 이 사람들을 갖다가 나도 모르는 가운데 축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축복을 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좀 이걸 배워가지고 축복을 하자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누군가를 축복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면 얼마나 그 하루가 행복하고 아름답겠습니까?
제가 20년도 더 넘은 오래된 얘기인데요. 제가 저쪽에서 학교 다닐 때 그때 우리 클래스에 그 파트타임으로 공부하는 1.5세 젊은이들이 있었어요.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제가 클래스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을 찾아왔어요. 하는 말이 뭐냐면, 선배님들 저 이번에 결혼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결혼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아, 전도사님 그 어디서 하십니까? 우리가 그 하면 우리가 찾아가겠습니다 그랬는데 조금 이상해요. 머뭇머뭇거려요. 그러면서 아, 선배님들 그냥 우리 신랑 신부 우리끼리 그냥 조촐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시지 말고 그냥 멀리서 축복만 해주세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나중에 이제 들려온 소식이 뭐냐면 그 결혼식에는 주례도 없었고요, 엄마 아버지도 없었고, 신랑 신부 그리고 친구 12명이 참석한 14명이 했던 그런 조촐한 결혼식이었었어요. 그 뒤에 피로연도 없었던 아주 참 이게 조촐한 결혼식이었는데 주례가 없어서 그랬는지 결혼식장에서 신랑 신부가 서로를 위해서 시를 이렇게 읽어주는 걸로 이 주례사를 끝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때 그 신랑이 읽었던 그 시가 이런 시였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 머나먼 길, 참으로 황폐하고 괴로웠던 길, 그러나 어느 날 보고 싶은 사람, 그 견딜 수 없는 사랑 때문에 황폐했던 길을 딛고 달려갑니다. 그동안 나 혼자 살아왔지만 이제 당신에게 가려 합니다 라고 하는 이 시를 갖다가 신랑이 읊었고요. 신부가 읽은 시는 이런 시였습니다. 넓고 깊은 강이었기에 당신에게 건너갈 수 없었었는데, 그러나 오늘은 희미한 망사를 올리고 비로소 넓고 깊은 강을 건너 당신 앞에 섰습니다. 영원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이런 시를 갖다가 읊었는데요. 제가 나중에 이렇게 듣고 봤더니 이걸 갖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읽어가면서 그렇게 울었대요. 이 신랑 신부가 울고 거기 있는 친구들이 다 울고 통곡을 하면서 결혼식을 했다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왜 그랬는가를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두 사람은 고아였었어요. 고아였습니다. 엄마 아버지가 없습니다. 고아 없이 미국에서 자라나가지고 천신만고 끝에 이 신학교에 들어와가지고 이 신학교에서 공부하다가 만난 거예요. 여러분들 미국에서 그 어린애들이 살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천신만고 끝에 이 신학교에 들어와가지고 간신히 공부하다가 이렇게 만났던 그런 사람들이었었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결혼식을 했는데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는요, 얼마나 많이 축복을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내 생에 이렇게까지 복을 빌었던 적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크게 크게 축복을 했었는데, 그때 그 축복하는 저 자신도 엄청나게 엄청나게 행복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누군가를 축복하면요, 그 사람은 그 마음은 아름다워지는 것이고 행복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참으로 많이 이렇게 축복을 하라는 그런 얘기인데, 이제 2019년은 이렇게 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 나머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들 적어도 축복하는 마음을 가지고 축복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그 나머지 인생, 저 남은 그 인생을 축복하면서 살고 죽으면서도 축복하면서 죽는다면 내 인생은 아름답게 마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결단해 보세요. 야곱이 죽을 때가 되었답니다. 임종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자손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아들이 12명 있었는데 그 12명의 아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그 머리에 손을 얹고 하나씩 하나씩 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루벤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머리에 손을 얹고 하나하나 축복을 했고, 그 아들들 축복이 다 끝났을 때 두 사람이 남았어요. 이 손자들 에브라임하고 므낫세, 므낫세하고 에브라임이 남았는데 그 손자마저도 이게 손을 얹고 축복을 했는데 그때 조금 독특하게 이게 손을 엇갈려 가지고 이렇게 놓고 축복을 했던 거 우리가 참 기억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그리고는 이제 죽지 않았습니까? 정말로 멋있게 죽은 그런 인생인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죽음이 있다면 이런 죽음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여태까지 내가 알던 사람들, 내 모든 자손들을 다 모아놓고는 정말 축복하면서 죽을 수 있다면 그것처럼 아름다운 죽음이 어디 있고 그것처럼 아름다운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참 우리의 인생은 얼마 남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날보다 훨씬 덜한 인생을 살아가야 될 터인데 어떻게 내가 죽을 것인가? 오늘 여러분들 마음속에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죽을 때, 나는 죽을 때 정말 모든 사람을 축복하고 죽겠다. 축복하고 죽겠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결심한다면, 그래가지고 축복하면서 죽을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고 그보다 더 아름다운 마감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축복했대요. 여러분들에게 열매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으로 여러분들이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축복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지만은 지금부터는 축복하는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축복하는 인생으로 살아가시고 그리고 축복하면서 죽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뭐냐면 사랑의 마음을 배워야 돼요. 아주 아름다운 마음인데 오늘 이 사랑의 마음을 배우고 우리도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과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이 나오고 있는데 이 한 사람은 감옥에 갇히고 다른 한 사람은 감옥에 갇힌 그 사람을 수종 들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뭐냐면 정말 어느 두 사람 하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뜨겁게 뜨겁게 체험을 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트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가지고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는데, 오늘 우리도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 예수의 심장, 하나님의 사랑을 좀 받아가지고 우리도 널리 좀 사랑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참 사랑하는 그것, 사랑하는 것, 그거보다도 아름다운 마음이 어디 있겠고, 우리의 그 사랑하는 마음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아는데 어느새 우리가 여기까지 왔어요. 저도 요새 떨어지는 이 낙엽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왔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끼는데, 여러분들 정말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떻게 왔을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을까? 나도 모르는 가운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랑 없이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사랑을 찾지 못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찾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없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겠어요? 어떻게 왔겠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많은 사랑을 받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는 우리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사랑, 사랑, 사랑 이렇게 말씀하는데 가장 기억해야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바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십자가 지셨고 그 사랑 때문에 피를 흘리시고 나를 위해서 그 사랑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거예요. 그거 모르면 사랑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이해하고 그 사랑 나도 받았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사랑해보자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설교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표현이에요, 표현. 여러분들 아무리 내가 사랑을 가지고 있는다 하더라도 이 사랑을 표현하지 못한다면 그 사랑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종은 울려야지 종이고 이 감사도 표현해야지 감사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랑도 표현하지 않으면 사랑이 되질 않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사랑 표현하는 거 참으로 못해요. 미국 사람들은 그냥 자기 아내 붙잡고 그냥 날마다 I love you, I love you 그러는데 우리는 그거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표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러는데 얼마나 우리를 사랑했는지 그 사랑 때문에 견디질 못해가지고 당신이 아들을 내어주는 것으로 그 사랑을 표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은 표현이에요. 나도 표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주일날 애틀랜타 기독합창단이 이 자리에 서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공연을 하지 않았습니까? 몇 개의 노래를 갖다 불렀었는데 그때 부른 노래 중에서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여러분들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었는데요. 제가 이 노래를 갖다 지금부터 한 5, 6년 전에 열심히 배워가지고 불렀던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 가사를 갖다가 못 알아들었어요. 그냥 흥얼흥얼흥얼 하는 것 같아가지고 못 알아들었는데 가만히 들어봤더니요, 그 가사가 정말로 좋더라고요. 참 가사가 좋습니다. 이렇게 돼요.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 둘러보고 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것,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나에게 사랑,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이렇게 나가는 노래인데요. 제가 이 노래를 듣고는 정말로 아름다웠어요. 참 은혜 받았어요, 정말. 그러면서 이 노래를 배우면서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참 여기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나를 사랑한 사람들은 참으로 많이 있었는데 나는 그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구나. 나는 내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구나. 노래는 표현했는데 나는 표현하지 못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생각을 해봤어요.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 누구였을까? 참 생각을 해봤는데요, 두 부류의 사람이 생각났어요. 첫 번째는 가족이었습니다. 가족이었습니다. 저는 가족 때문에 정말 행복했었습니다. 아내가 생각났었는데 평생 같이 살았는데 아내 때문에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표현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랑을 표현한다고 이 노래를 갖다 불러가면서 아내 옆에서 이제 얼쩡얼쩡거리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열심히 불렀어요. 저는 열심히 불렀는데 아내는 못 알아듣더라고요. 또 하나 저에게 행복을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었었어요. 여러분들이었었습니다. 올해로 제가 22년째 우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 시온교회에서의 목회 정말 행복했습니다. 때로는 어려움도 있었고 힘들 때도 있었고 괴로운 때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진정 여러분들로 인해서 저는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평소에 쑥스러워서 표현을 못했지만은 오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정말 여러분들로 인해서 행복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생각했어요. 여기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때 제 마음속에 탁 들리는 음성이 있었어요. 나는, 나는, 이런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참 이런 음성이 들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 생각하지도 않고 대답했어요. 바로 대답했습니다. 하나님, 나 생각할 것도 없어요. 제 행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 누가 뭐래도 가장 큰 행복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고 뭐라고 설명은 못하지만은 하나님 때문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제 모든 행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사르밧 과부의 행복과 같았습니다. 여러분들 사르밧에 과부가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얼마나 가난했었는지 밀가루 조금 기름 조금 남았답니다. 오늘 저녁 이것 먹고 내일 죽으리라 하는 그렇게 가난한 그런 과부였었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와가지고 그거 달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여인 처음에는 머뭇거렸을 거예요. 아, 이것밖에 없는데 이거 좀 우리 다 죽는데. 그렇지만은 그걸 달라고 하니까 다 줘버렸어요. 정말 남김없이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지면에 비가 내릴 때까지 가루가 다하지 않았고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그 성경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본 그 여인은 행복했답니다. 계속 먹을 것이 나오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참으로 행복했어요. 그러나 그 행복은 잠깐이었답니다. 성경에서도 여러 날뿐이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여인이 정말 행복했던 것은 뭐가 행복했냐면 하나님 때문에 행복했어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내 마지막 것을 드렸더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그 여인의 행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참 하나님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행복해요, 이렇게 고백했는데 정말 저는 그 고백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정말로 정말로 행복의 근원, 행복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들, 사랑은 표현해야 됩니다. 우리가 표현하면 하나님 기쁘세요. 아유, 근데 제가 요만큼 줬는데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더 줘야지. 하나님 틀림없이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것, 하나님 그렇게 기쁘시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사랑 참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표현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충성하는 마음이에요. 충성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과 에바브로디도 두 사람이 나오는데 이 두 사람은 모두가 다 충성의 대명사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세요. 40에 하나를 감한 매를 5번이나 맞고 돌로 맞고 태장으로 맞고 일주일을 깊은 가운데 3번씩이나 했었고 무슨 위험가 뭐 위험가 해가면서 살 소망이 끊어진 적이 있을 만큼 그렇게 험악한 참 고난의 세월을 보냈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충성을 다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사람에겐 충성밖에 없었고 나중에는 맡은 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냥 끝까지 충성을 했어요. 끝까지 충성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을 수종들다가 병에 걸렸답니다. 이게 보통 병이 아니에요. 죽을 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갖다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알면 내 걱정할까 봐서 그 말도 못하고 노심초사하고 있는 그 모습, 처음부터 끝까지 충성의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런 충성을 갖다가 배우자는 것입니다. 우리도 충성을 다해야 되는데요. 어디에 충성을 할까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물론 하나님께 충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충성을 하는 건데 조금 구체적으로 어떻게 충성할 것인가를 생각하면 기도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충성하기 좋고요, 충성하면 잘 되는 것이 바로 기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것은 잘 못한다 하더라도 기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릎은 꿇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기도에 충성하라는 거예요. 기도에 충성하라는 거예요. 나는 기도에 충성하겠다, 충성하겠다 결단하고 여러분들 정말 기도에 한번 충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성경에 딱 한 번밖에 안 나와요. 이 사람은 그렇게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아니고 돈 많은 사람도 아닙니다. 아주 평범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평범보다도 더 평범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세상에 이렇게 나올 때요, 엄마 뱃속에 나올 때 얼마나 이 엄마가 힘들게 낳냐면 야베스란 이름을 붙였어요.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이 무슨 뜻이냐면 난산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얼마나 이 엄마가 힘들었으면 너는 난산이야 이렇게 이름을 붙였겠습니까? 그만큼 이 세상을 그렇게 힘들게 나온 사람이었는데 정말 눈에 띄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야베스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너는 존귀한 사람이야, 너는 존귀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성경에요, 존귀한이라는 게 붙은 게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사람은 아주 평범한 사람인데 너는 존귀한 사람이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요. 왜 그랬냐면 이분이 참 기도를 잘했어요. 기도에 충성을 한 사람이에요. 기도를 참 잘했는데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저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복의 복을 더하사 내 지경을 넓혀주시고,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하셔서 내 지경을 넓혀달라고. 여러분들, 우리들 기도 참 많이 합니다. 기도 많이 하는데 이런 기도 하신 적 있으세요? 하나님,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내 지경을 넓혀주소서. 내 지경을 넓혀주는 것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신다면 내 지경을 넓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 기도가 그렇게 좋은 기도였었고요. 이 기도 때문에 야베스는 존귀한 사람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 기도가 무슨 뜻이냐면 야베스는 위대해지려고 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도한 것인데, 하나님, 나는 위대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나를 위대하게 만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위대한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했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위대한 사람, 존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런 건데요. 기도는 그 사람의 수준이에요. 세계를 놓고 기도하는 사람은 세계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한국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은 한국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밤낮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거는 거지 수준이에요. 거지가 그렇게 기도해요. 여러분들, 기도의 수준만큼 내가 커지는 것인데, 내 기도가 업그레이드가 돼야지 내 인생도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야베스는요, 나는 위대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비전을 가지고 기도를 했고, 나를 위대하게 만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걸 알고 기도할 줄 알았던 그런 사람이에요. 기도에 충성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위대해지고 존귀한 사람이 되었는데, 여러분들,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갖다 창조하실 때 그냥 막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으로 우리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저기 막 깔려있는 그런 상품이 아니랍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인데 세상에 이렇게 생긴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위대해지는 것, 정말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걸작품이 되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야베스는 바로 그렇게 기도를 했고 그런 기도의 충성 때문에 그렇게 존귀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대한 사람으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겉모습 보시지 않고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시는데 축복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 그리고 충성의 마음, 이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축복의 마음, 사랑의 마음, 충성의 마음, 이 마음을 배우시고 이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보시고자 할 때 마음껏 그 마음을 갖다 보여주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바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축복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하시고 죽도록 충성하는 충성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삶을 아름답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